자, 우리 분주님, 아주 자신감이 뿜뿜하신 우리 분주님이십니다. 우람한 물건 아이디 기가 막히고요. 예, 자신감이 뿜뿜하신 우리 분주님 90레벨에 80,200 투력이시고 7짜리 헤임달에다가 10짜리 거인의 판금투구, 세계수 갑옷, 세계수 장갑, 몰락한 왕의 각반, 레긴 신발, 펜리르 망토, 발목에다가 야름 귀걸이, 둠라 팔찌, 나겔링, 에이트리 벨트, 캐시악스는 7787887 끼고 있으시고요. 자, 아바타 같은 경우는 지금 전설이 13장판이시고 탈 것 같은 경우는 17장판. 야, 난 개인적으로 이거 이쁘더라. 구미호. 무기 영상은 9장판. 자, 팩 같은 경우는 영웅 2마리가 있으시고요. 자, 달빛 무기영상 스텝업 패키지 이거 구매해가지고 뽑고 합성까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 전부 싹 까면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본주님도 금성모드 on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많이 뜨진 않았어요. 자, 마지막 한 장. 자, 마지막 하나 걸렸고, 설마? 예. 자, 영웅 한 장 가져갔고요. 오, 뭐야, 두 개. 야하, 뭐 똑같은 거 나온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똑같은 거 두 개 나왔어요. 데자뷰인 줄. 나이소? <clears throat> 그래도 막판에 두 개 가져갔다. 자, 번쩍. 까빙. 자, 장판 좋아요. 자, 이제 이발디 남았는데 이발디 한번 까보고 합성 갑시다. 자, 혹시 모르는 거야? 자, 장판 좋아요. 이러면은 보욕 하나 올라가죠? 아까 안 떴으니까. 요건 다 중복이고. 자, 보자 보자. 이거 다 받아가지고 전설 한번 도전해 봅시다. 일단 합성까지 먼저 가고요. 이트 나올라나? 깔끔하게 딱 이트 나오면 좋겠다. 아, 야, 두 번 뻑은 좀 심하다.
전설이 뜰 징조인가? 5트 1트 지금 나오고 2트는 나오네. 깔끔하게. 탈 것은 없고 무기영상 1트 가능. 아, 제발 하나씩 가져갔으면 좋겠네요. 야하, 좋았어. 자, 해서 요거는 7트 전설 업적이 이거 무조건 하나 확보다. 이건 확보고요. 요것도 확보네. 일단 전설 2장 확보. 여기서 1+1으로 한번 노려봅시다. 1+1으로. 자, 하나 걸렸고. 자, 한 번 더. 이거 없지. 무기영상. 아, 씨. 그래, 재물 좋았다. 하나 가져갔고요. 이거 뭐 가져가는 거 없지? 장판이 3개. 3개 깔면은 하나가 부족하네, 여기서. 자, 일단 2개 받아가지고 1트 가능. 탈 것도 1, 이것도 가자. 탈 것 1트, 무형 1트, 아바타 2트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트 하고 혹시라도 만약에 안 나오면 한 번 더 가능. 자, 탈 것을 먼저 한번 가볼게요. 아, 제발 하나만 주라. 욕심 안 부릴게. 자, 여러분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금손모드 온. 자, 우리 본주님도 뚠뚠부금 들어갑니다. 들어가보자.
아, 제발 여기서 하나 딱 먹고 시작하면은 굉장히 마음이 편할 것 같은데. 자, 눌러봅시다. 3, 2, 1, 제발. 풀그날. 미쳤다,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자, 전설 하나 먹고 시작하네요. 야, 신상 나왔어. 플라르 오프. 야, 나 이거 타는 거 보고 싶었거든, 신상. 야, 나이스 나이스. 자, 신상이 옵션이 공탈, 방상세, HP, 스댄까지 붙어있고요. 오, 좋다. 자, 18장판 깔아가지고 회피랑 받는 스킬 데미지 감소까지 챙기시고. 야, 좋아 좋아. 이 많은데 중복이 안 나왔다. 우리 본주님은 장판을 더 선호하시는데 일단 저거 장판 깔으셨고요. 자, 무기 영상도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전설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서 하나 더 하면 좋겠네요. 가보자. 3, 2, 1, 제발. 폰쩍. 아이, 까비. 그래, 요거는 왠지 재물 들어갈 것 같았어요. 뭔가 느낌이가 조금 그랬어. 자, 하지만 업적 하나 챙겼죠? 업적 하나 챙겼고 아바타를 이틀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만 더 나오면 좋겠다. 하나만 더. 자, 전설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구탄판도 들어가고요. 아, 제발 한 개만 더 주라. 아바타 하나만. 딱 하나만. 자, 들어가 봅시다. 3, 2, 1. 제발. 제발. 펀쩍. 미쳤다, 본주님! 아바타까지 가져가시네요. 야, 축하 축하. 나이스. 자, 야른 싹사 나왔고. 자, 설마 한 개 더 나올라나? 설마. 에이, 욕심이었고요. 요것도 장판이네. 오늘 장판 야무지게 가져가신다. 14장판 깔아가지고 명중3 치댐 4%짜리 100만원짜리 컬렉 올라가시네 오늘. 야, 축하 축하. 자, 요것도 업적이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아바타하고 요거하고.
자, 난나. 야, 요것도 장판이고. 자, 무기 영상은 과연 장판일 것인지. 자, 타락한 신념. 이건 중복이네. 잠깐만, 무기 영상 구장판. 이것도 한번 돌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하겠다. 방사 올라가는 구간이긴 한데 어차피 중복도 없고. 자, 확정해서 10장판 방어력 사방 올라갔고, 탈 것도 신상 딱 바꾸시면은 18장판, 아바타도 이거 두 개 딱 받으시면은 예, 15장판. 오늘 뭐 야무지게 가져가신다. 야무지게 해서 전투력이, 잠깐만요, 이거 무기영상 다시 바꿔야 되지. 이걸로 86,600까지 일단 올라가셨고요. 탈 거 이걸로 만약에 딱 갈아 끼면은 44가 더 올라가네. 공격력 7짜리. 이거 외형 이거 한번 껴봅시다. 어디? 신상 한번 타봅시다. 오, 야 멋있다. 오, 흑마. 근데 얘는 왜 고개를 숙이고 있어? 땅만 보고 걸어 얘는. 자, 우리 부주님, 자, 행진하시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